어, 저희가 이런 일을 하는 건 어떻게 보면 이제 밖에서 한국을 바라봤을 때 이것이 어떻게 보여지는지 이 사실을 강조하고 싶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도 일단 여기에 앉아있는 것도 해외 학자라는 이름으로 앉아있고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 여기 와주신 것도 저희가 음, 외국을 어떻게 보면 대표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외국의 시각을 어느 정도 소개한다는 점에서 저희 얘기를 들어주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는데, 음, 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지금 한국에서 벌어진 일은 굉장히 두려운 일입니다. 아까 박 교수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스캔들이 다른 민주국가에서 벌어진다면 굉장한 아, 후폭풍을 벌어일으킬 텐데, 물론 한국에서도 여러 가지 반응이 있었지만 이 상황 자체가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생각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은 거를 저는 느꼈습니다. 뭐, 어, 살 만큼 살게 됐는데 어, 이 정도면은 잘하는 게 아니냐, 한국 민주주의도 어, 이 정도면 훌륭하다 라고 얘기하시는데 그게 전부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한국의 물질적인 풍요로움 자체가 어, 한강의 기적이라는 말을 많이 듣는데, 제가 봤을 때 한강의 기적은 어, 돈뿐만 아니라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이런 권리들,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도 이제 그 두려움을 어떻게 보면 좀 개인적으로 느끼게 됐죠. 이 기자회견을 준비하면서 시작하기 전에 어, 사적으로 나누던 말이지만 어, 몇몇 성명서에 서명하신 분들이 이제 그 공기관에 재직하신 쪽에서 연락을 받으셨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런 행사하지 말라고. 이제 왜, 어, 어떻게 보면 저희가, 저 같은 경우만 해도 개인적으로 한국에서 태어났지만 이제 외국 시민으로서 이제 한국을 공부하면서 먹고 사는 사람인데 왜 이런 얘기를 하고, 어, 이런 것 때문에 더 많은, 어, 이야기를 만들어내느냐, 그런 얘기를 들으면서 저는 두려움이 있죠. 두려움이 있는데 그와 동시에 또, 어, 저희가 하는 일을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다는 것, 그것도 어떻게 보면, 어, 제가 옳은 일을 하고 있다, 그런 확신을 주어주는 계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런 사상의 자유가 있을 때 대한민국의 창조의 자유가 있을 수 있는 거고, 그 창조력이 토대로 돼서 대한민국의 경제도 더 좋은 곳으로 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어, 저희가 이런 일을 하는 건 어떻게 보면 이제 밖에서 한국을 바라봤을 때 이것이 어떻게 보여지는지 이 사실을 강조하고 싶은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도 일단 여기에 앉아있는 것도 해외 학자라는 이름으로 앉아있고요. 어떻게 보면 여러분 여기 와주신 것도 얘기하시는데 그게 전부가 아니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어, 한국의 물질적인 풍요로움 자체가 어, 한강의 기적이라는 말을 많이 듣는데 제가 봤을 때 한강의 기적은 어, 돈뿐만 아니라 우리가 누릴 수 있는 이런 권리들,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저희도 이제 그 두려움, 저희가 어, 외국을 어떻게 보면 대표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외국의 시각을 어느 정도 소개한다는 점에서 저희 얘기를 들어주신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는데, 어, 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냐면은 지금 한국에서 벌어진 일은 굉장히 두려운 일입니다. 아까 박 교수님께서도 말씀하신 것처럼 이런 스캔들이 다른 민주국가에서 벌어진다면 굉장한 아, 후폭풍을 벌어일으킬 텐데, 물론 한국에서도 여러 가지 반응이 있었지만 이 상황 자체가 어떻게 보면 당연하다고 생각하신 분들도 굉장히 많은 거를 저는 느꼈습니다. 뭐, 어, 살 만큼 살게 됐는데 어, 이 정도면은 잘하는 게 아니냐, 한국 민주주의도 어, 이 정도면 훌륭하다 라고 이걸 어떻게 보면 좀 개인적으로 느끼게 됐죠. 이 기자회견을 준비하면서 시작하기 전에 어, 사적으로 나누던 말이지만 어, 몇몇 성명서에 서명하신 분들이 이제 그 공기관에 재직하신 쪽에서 연락을 받으셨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이런 행사하지 말라고. 이제 왜